대한민국 웹툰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일본 시장조사업체 MMD 연구소에 따르면 일본 만화 앱 시장에서 네이버의 라인 망가와 카카오의 피쿠마가 이용률 1, 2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두 기업 외에도 코미코와 이북 재팬 등 총 4개의 한국 업체가 톱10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웹툰은 한국에서 시작된 디지털 만화의 한 형태로 인터넷을 의미하는 웹과 만화를 의미하는 카툰의 합성어입니다. 1990년대 후반 외환 위기로 출판사들이 문을 닫자 젊고 재능 있는 작가들이 온라인으로 작품을 발표하기 시작했는데요. 만화를 스캔하는 간단한 방법으로 시작된 웹툰은 2000년대 들어 포털 사이트 이용자 확보를 위해 무료 웹툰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더욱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일본 경제지 니케이는 K웹툰이 일본 시장에서 인기를 끌 수 있었던 비결로 제작 시스템을 주목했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그리고 마음대로 공개한다. 인기를 끌면 판로나 수입은 따라온다라는 문화가 웹툰의 기반이 되어 편집자의 권한이 강한 일본 만화 업계와는 달리 재능 있는 신인 작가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제작 시스템이 마련될 수 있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웹툰은 스마트폰에서 읽을 수 있도록 고안되었으며 컷을 세로로만 배치하는 새로운 컷 분할 방식을 도입했는데요. 프레임의 변화는 세로인 스마트폰 화면에서도 컷을 하나씩 확대할 필요가 없으며 페이지를 넘기지 않기 때문에 흐름의 중단 없이 읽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세로 스크롤 방식의 프레임 덕분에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면서 웹툰은 더욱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드라마, 영화, 뮤지컬 등 인기 콘텐츠가 웹툰을 기반으로 제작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 또한 K웹툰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얼마 전 일본에서 많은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는 카카오 웹툰을 기반으로 하며 넷플릭스를 통해 글로벌 흥행에 성공한 오리지널 시리즈 지금 우리 학교는 스위트홈 지옥 등도 K웹툰이 원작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에 따르면 2010년 약 1,000억 원이었던 국내 웹툰 시장 규모는 2020년 1조 원을 넘기며 빠르게 성장했는데 웹툰을 기반으로 한 영화, 드라마, 게임, 캐릭터 제품 등 2차 부가가치 산업까지 포함하면 관련 시장이 최대 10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이 히트작이 되면 사람들은 한꺼번에 원작으로 쏟아져 들어오게 됩니다. 일본 미디어에서는 한국 웹툰의 one source multiple use 콘텐츠 제작 방식과 소스를 확보하기 위한 과감한 IP 투자에 대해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뿐 아니라 중국의 주요 기업들도 웹소설부터 동영상, 게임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콘텐츠 사업을 펼치고 있으며 글로벌 확장을 위해 세계 여러 지역의 사업을 인수하거나 투자하여 IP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는데요. 네이버는 웹툰과 동영상의 강력한 소스를 확보하기 위해 CJ와 공동으로 북미 최대 웹소설 게재 플랫폼인 왓패드와 한국 최대 웹소설 사이트 문피아를 인수했습니다. 카카오 또한 세계 최대 판타지 무협 웹소설 플랫폼인 우시아월드를 인수했습니다. 이는 강력한 오리지널 IP를 확보하기 위한 조치인 동시에 확보된 IP를 고화질 영상으로 전환하여 전 세계로 확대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해당 기사는 또한 현재 일본 웹툰 시장은 큰 도전에 직면해 있다고 언급하면서 다양한 콘텐츠로의 전환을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웹툰을 만들기 위해 제작되는 만화 업계의 구조를 지적하고 있는데요. 한국 웹툰은 사용자가 포털 사이트에서 무료로 읽을 수 있었던 오랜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었다고 말하며 웹소설이나 웹툰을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수단으로 보기보다는 드라마나 영화의 기반이 되는 IP를 만들기 위한 incubation으로 봐주기를 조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의 웹툰은 한국의 인기 웹툰이나 넷플릭스에서 오리지널 시리즈로 제작된 원작들에 비해 기획력이 약하고 읽기가 어렵다고 지적하며 해결책 중 하나로 에피소드를 무료로 퍼뜨려 어쨌든 사람들이 읽도록 만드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는 길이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웹툰은 만화 업계의 종주국인 미국, 일본뿐만 아니라 유럽 등 전 세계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으며 최고의 수출 상품이 되었습니다. 한편 해당 기사를 접한 일본의 네티즌들은 만화 강국으로서의 자존심을 잃지 않으려는 듯 웹툰을 평가절하하며 인정하지 못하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잘 팔리는 웹툰이 생각나지 않는다. 공짜로 볼 수 있으면서 간편하고 시간도 때울 수 있으니까 나름대로 소비는 되겠지. 일본은 항상 만화와 애니메이션에 익숙해져 있어 보는 눈이 높다. 인기를 끄는 것이 있다면 작품이 표현되는 방식보다는 내용 때문일 것이다. 어떻게 보이거나 표현되는지가 아니라 캐릭터나 스토리 등 본체의 매력이 있어야 웹툰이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혐한들아, 왜 일본 가전제품이 졌는지 아니? 좋은 물건을 만드는데 너무 전념해서 어떻게 하면 팔릴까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한중일에서 오랜 기간 제품 제조 컨설팅을 했기 때문에 알 수 있는데 확실히 일본 제품은 품질이 좋다. 그런데 잘 팔지 못하면 소용없는 거야. 이 기사에서 배워야 할 것은 더 많이 팔지 않으면 팔 수 있는 것을 팔 수 없다는 것이다. 너희는 한국을 폄하하는 것에 너무 눈이 멀어 일본의 성장을 방해하고 있다.
애국심이 역으로 작용하고 있는 우스꽝스럽고 어리석은 모습을 알아차려라. 이미 지고 있군요. 기다리면 무료 카카오 픽코마는 만화 앱 매출 1위. 세계 앱 전체에서도 매출 8위네요. 완전히 졌습니다. 웹툰이라는 콘텐츠는 한국 드라마나 영화의 소재로 편집자의 개입 없이 작가가 독자들의 직접적인 반응을 반영하여 히트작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하고 있어서 비록 만화로서의 완성도는 낮지만 많은 재능을 발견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한다. 근데 작가는 정말 그걸로 만족하고 있을까? 예술로서의 만족도는 있을까? 뭐 수입이 많다는 건 이득이겠네. 사용자가 원하는 것을 전략적으로 추구하고 이를 철저하게 제공하는 방식은 K-팝이나 한국 드라마와 동일하다. 때문에 웹툰은 다른 한국 콘텐츠와 마찬가지로 패스트푸드와 사탕만큼 중독성이 있다. 맥도널드가 전 세계를 강타한 것처럼 한국 콘텐츠가 붐을 일으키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일본이 따라해야 하는지에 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중독성이 강한 콘텐츠는 빨리 지루해지고 금방 사라진다. 대중적인 콘텐츠는 혁신적인 것을 만들지 못한다. 스티브 잡스는 평생 동안 대중의 입맛에 맞춘 제품이 아닌 혁신적인 제품을 계속 내놓았다. 일본도 우직하게 그 길을 따라갔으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이 일본 만화가 이제 안전하고 다른 나라의 콘텐츠가 지루하다고 말하지만 결국 웹툰 제작 앱과 플랫폼이 보급되면 머지않아 만화도 웹툰으로 대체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패턴은 자동차, 전자제품, 스마트폰, PC 게임 및 아이돌 산업에서도 있었습니다. 웹툰에서 배울 필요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국 기업이 픽코마, 라인 만화와 일본의 상위 웹툰 앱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한다. 일본 만화가 중간에 착취를 당하고 있다. UI나 사용 편의성, 해외에서의 인지도 등 한국 기업의 IT 활용법은 참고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